아가방앤컴퍼니, 아가방앤컴퍼니입니다. 이거 대장주 맞죠? 이거 아닌가? 아무튼 아가방앤컴퍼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메모해 놓은 거 같이 읽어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날봉 장기 이평 이탈하지 않는 거 중요하다. 날봉으로 장기 이평 이탈하지 않는 거 중요하다. 바로 뭐냐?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는 현재 주봉으로 봤을 때 이런 움직임입니다. 이게 이제 처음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어, 과거에 뭐 이천육 년, 칠 년 이럴 때 굉장히 고점이었던 거. 여기가 한 육 년, 칠 년 고점이었어요. 그죠? 근데 여기를 돌파가 나오고 나니까 N파동으로 빠지는데 요런 구간. 이때 코로나 때, 요때 맞나? 요때 아니구나. 요때, 요때인가요? 요때, 요때인가? 요때, 요때죠? 아무튼, 어, 요런 구간이 깨지지 않는 것이 보일 겁니다. 아래까지 내려가긴 했지만 이제 쌍바닥을 그리면서 올라오는 그림이죠. 그래서 현재 이 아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 원, 삼천 원이 중요합니다. 이천구백 원, 삼천 원. 여기는 아예 그냥 깨지면 안 됩니다. 깨지면 안 되고 여기서 얘가 올라가 줘야 되는 그런 그림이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삼천 원 깨지면 안 되고. 그래서 현재 칠천 원을 찍어줬는데, 자 보시면, 자, 칠천 원에는 요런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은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매도의 힘과 여기서 올리는 매수의 힘이 극적으로 만나서 막 싸움이 일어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divergence가 뜨면서 N파동으로 이렇게 빠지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타겟 포인트를 잡을 때 어디까지 빠질까라고 생각을 할 때 현재는 뭐 요런데 오천사백 원까지 체크를 했었는데 두 번째로 한 사천삼백 원까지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그 부분까지 왔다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차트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체크를 하는 거고, 제가 처음 말을 했던 이제 날봉 장기 이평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게 뭐냐? 날봉으로 봤을 때 바로 이 까만색이 장기 이평입니다. 요 까만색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리고 보라색이 바로 중기 이평입니다. 바로 요겁니다. 중기 이평, 장기 이평. 상승을 할 때 특징은 뭐냐면 상대적으로 이 중기 이평보다 긴 장기 이평 이렇게 있을 때 조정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장기 이평, 중기 이평, 삼각 반스를 딱 만듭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나오는 상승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같이 주면서 이 구간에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랜빌의 법칙이라는 거를 이제 제 구독자분들을 많이 보셔서 아실 텐데, 자, 요런 데가 이제 매수 일 국면이 될 수 있고요. 매수 일 국면이 될 수 있고, 물론 여기도 매수 일 국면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 수익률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구간을 볼 수가 있고, 이 장기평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크로스가 났을 때 이때는 매수 이 국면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추세선을 그어가면서 상승이 나오는 거를 체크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삼 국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닿지 않고 골든 크로스 나는 경우 이런 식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백 일 장기 이평, 어, 이백 이엠에이 장기 이평으로 요 흐름을 좀 파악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주봉으로 봤을 때는 탄력으로 급상승 가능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 아가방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이 이런 구간이 지켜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탄력으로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어, 세 번째로 전저점 부근 Market structure 지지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아, 전저점 부근 market structure가 바로 어디냐면은 주봉으로 바로 요겁니다. 이 가격이 어디냐면은요, 이 가격이 한 사천오백 원 나오겠네요. 사천오백 원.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사천오백 원이 깨지지 않고 상승이 나와주는 게 좋다 정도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요 구간에서 횡보를 타주면은 이 거래량이 빠져요. 이런 데가 이런 데가 이제 두꺼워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얘가 밑으로 이렇게 빠진다 그러면 좀 관망하시면서 이천구백 원, 삼천 원 라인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죠? 어쨌든 좀 긍정적으로 말했을 때는 이 아가방앤컴퍼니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어, 탄력으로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내년까지도 충분히 봐야 된다. 이게 주봉인데 내년이 바로 요쯤이에요. 캔들이 몇 개 안 되죠. 내년까지는 충분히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